지금 이제 인요한 위원장이 오늘 대구까지 갔어요.
네.
홍준표 시장님 만났는데 홍준표 시장이 뭐라고 이제 그 공개 회담이 있고 그 비공개로 또 회담을 했거든요. 오늘 이제 만났더니 이준석에게 안 돌아올 것이다. 그러면서 이게 그 비례 정당 만들면 십 석 가까이 차지할 수 있는데 뭐하러 이게 노겠냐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아, 이게 좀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성상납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 이게 조작해가지고 이게 덮보자 변호사 강신업 변호사가 돼요. 고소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명예를 이준석이를 이렇게 하면 되느냐. 오히려 이게 이 성상납 받아가 무고한 이준석을 탓하는 게 아니고 이걸 이게 고소해가지고 지금 기소의견을 가 있거든요. 이걸 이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저는 홍, 개, 개인적으로는요. 홍준표 대표가 시원한 말도 해요. 백 마디 하면 저는 한마디는 홍카콜라고요. 구십구 마디는 신카콜라, 씌워버린 신카콜라다. 이래 보는데 일단 이게 이준석 열석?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 제가 아침에 그 신통방통 네, 출연을 했었거든요.
예. 예, 나왔죠. 예.
근데 이제 최병묵 우리 위원장님하고 같이 했어요.
예.
근데 이제 그분이 오랜 기간 사실은 이제 취재를 하면서 모든 정당이 생기고 소멸하고, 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사람들, 이제 소멸해가는 <laughs> 여러 가지 과정들을 다 봤다고 얘기하시면서 그분이 하신 말씀이 뭐였냐면, 저도 아, 일견 그, 그 말씀이 맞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그대로 좀 전달해 드리면, 그 이준석 신당은 기본적으로 그 성공하지 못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비례정당을 만든다고 해도 그게 두 석 아니면 세 석일 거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것은 이유가 뭐냐? 이제 그런 취지로 여쭤보니까 그게 과거가 다 과거의 답이 있다는 거예요. 이준석 정도 되는 그 사람이 신당을 만들었을 때 그 과거에도 그런 정도 되는 사람, 그 이상의 사람 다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공을 못했다는 거예요. 어, 그 얘기를 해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이제 한편으로 이제 이렇게 열 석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음. 이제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중에 가장 좋은 거를 봤을 때 아마 그렇게 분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열석이면 이십 퍼센트인데 지금 이게 우리 보수층에서 이준석한테 이십 퍼센트 저는 도저히 뭐 제주에는요.
음.
솔직히 뭐 제가 그런 사람 끼리끼리 만나긴 하지만 제주에는 이게 이준석을 지지하는 사람이 거의 없고요. 한때 이게 저희 사무실에 남자 직원이 좀 많았어요. 그 이준석을 좋게 보던 사람들도 지금 여기 해도 해도 너무하네. 이제 많이 떨어졌어요. 대표적으로 지금 이게 발언 두 개거든요. 그 인요한 위원장님 있잖아요. 이걸 완전히 미스터 뭐 린턴 이러면서 이게 완전히 영어로 조롱하다시피 해버리는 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게 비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제 그 유명한 여의도에서 안철수 의원하고 이게 옆방에서 보고집에서 이게 먹다가 아마 안철수 의원이 이게 좀 비판을 했겠죠. 그 왜 혁신위원장한테 왜 영어로 말하냐? 이거는 이게 혐오 발언 아니냐? 이랬더니 이준석 이거 뭐라 했냐면 이게 한 네다섯 번을 안철수 씨, 안철수 씨 이러면서 이게 조용히 좀 해라, 밥 좀 먹자, 조용히 해라고 한 네다섯 번을 소리를 고함을 쳤다는 거예요. 그게 실망한 분이 정말 많다는데 뭐 어떻게 생각해요? 그 이준석의 인성에 대해서. <laughs> 뭐 곤란하시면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알겠어요.
아, 아니.
뭐 출마하시려면 뭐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laughs> 출마를 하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내년 준비하느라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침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예. 예.
그 저는 인요한 위원장의 경우에는 수모를 당해준 것 같아요.
예.
음. 어떻게 보면 인요한 위원장이 정말 한 수 위다. 그렇잖아요. 음. 안 가도 되는데 가서 사실은 그런 상황을 본인이 다 이게 수모 당했다 그러는데 한편으로 보면 수모 당해준 거거든요. 음. 그러면 국민들 입장에서 저는 항상 국민들 입장에서 과연 그걸 어떻게 바라볼 건지 우리가 이 지점을 놓치면 안 돼요. 음. 선거에서 이기려면. 음. 국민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야, 인요한 위원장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으로서는 되게 점수를 많이 얻는 거죠. 솔직히. 그 다음에 지금 안철수 전 대표랑 이준석 지금 전 대표가 지금 저러는 거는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아, 좀 짜증난다 그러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당원이나 우리 보수층은 제발 싸우지 말라 그러잖아요. 내부에서. 지금 아니 민주당은 똘똘 뭉쳐서 지금 저러고 있는데 니네들은 왜 그러냐 맨날 그러시지 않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 이 두 분 다 당적이 지금 국민의힘이에요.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정치를 하다 보면 사실 눈치를 많이 보잖아요. 지금 저도 눈치를 보잖아요. <laughs> 국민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예쁘게 봐주셔야 되는데 음. 시청자들이 내, 내가 말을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안 되는데 이거 엄청나게 저 걱정하면서 방송해요 사실은.
음, 음.
네? 이게 다 눈치 보는 게 왜 그러겠어요? 두려워서 그러는 거죠. 음. 국민들이 두려운 거예요. 시청자가 두렵고. 음. 그런데 그게 몸에 이제 점점 오래 하다 보면 그게 몸에 밴다니까요. 음. 그래서 감정적으로 사실 미운 사람 많아요. 그렇죠? 싸우고 싶은 사람 많죠. 음. 어떤 때는 막 이게 여기까지 왔다가 이게 참잖아요. 그렇죠? 음. 그게 다 그게 이제 훈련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어떻게 이 두 분은 전혀 눈치를 안 봐요. <laughs>
제가 보기에 두 명의 양비론이 아니고 저는 이준석, 이준석의 전적인 잘못이 아닌가 이래 보이고요.
눈치를 안 봐.
여기서 오늘 하나 바로 잡아야 될 게 장성철이라고 있잖아요.
네.
이준석 밑에서 완전 참모입니다.
네.
네. 방송을 많이 하죠. 방송 수입 이게 이천만 원 버는 라디오 같은 데 많이 나가는 우리 좌파, 자기는 보수라는데,
저는 그, 그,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아 근데 저에 대해서 허위 방송을 했더라. 그걸 바로 잡아주시지 않으니까 또 오해하면 안 되니까 이 장성철이가 와이티엔을 나가서 오늘 그러면서 이게 그 안철수 의원이 일억 소송을 했잖아요.
음, 음.
안철수 의원이 옛날에 그 과로 때문에 현기증으로 약간 이게 한번 이게 어찌어찌하게 쓰러진 적이 있는데 이게 마치 이게 뭐 이기인이라고 천하용인할 때 완전히 심폐소생해가지고 심장이 아주 문제가 있다. 이래가 아픈 사람 상대한다고 했잖아요. 옛날에 이준석이가. 이렇게 심장 이상설을 제기하니까 안철수 의원이 이제 그 이번에 마라톤을 완주를 했거든요. 심장 이상설에 마라톤 완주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가짜뉴스라가 일억을 했던 소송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장성철이 뭐라 했냐, 와이티엔에서. 야, 내 친구가 서정욱 변호사인데 서정욱 변호사가 이 사건을 맡기로 했다. 이러면서 이게 그 변호할 거다. 이렇게 방송을 한 거예요. 제한테 전화 한 통이 없었어요. 제가 전화 바-, 입만 혼냈죠. 제가 매일 방송에서 장성철이 까는데 뭐 옛날에 친구는 맞아요.
음.
근데 제가 그 소송을 왜 맡아줍니까? 전혀 소송 의뢰나 아무런 이야기도 없고 통화 한 통화 없었다. 이걸 말씀드리고 일방적으로 와이티엔 나가서 제가 자기 그 변호한 것처럼 안철수 이런 이게 가짜뉴스를 퍼뜨리니 이게 심각한 거 아닙니까?
황당한, 황당한 사건이네요.
그러니까요.
음.
저도 이게 그 명예가 있는데 제가 어떻게 장성철이 같은 사람을 변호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보면은
지금 전화해 해보셨어요?
전화 통화를 안 합니다.
음.
아니 방송에서 막 까고 예전 연락을 안 합니다. 안 하고요. 자, 그다음에 국민의힘 또 이제 제가 궁금한 게 그 김기현 대표가 유상범 애널 대변인이잖아. 그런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내가 거의 할 만큼 다 누린 거 아니냐. 이런 취지의 뉘앙스의 발언을 했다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이번에 불출마 내지 험지로 희생 이런 의도가 아닌가 이래 보이거든요. 혹시 그에 대해서는 이게 뭐 취재된 게 좀 있는지요? 김기현 대표가 어떻게 할지.
아, 취재는 많이 했습니다.
예, 뭐 좀 밝혀주시죠. <laughs>
<laughs> 오늘 아침에 방송에서 얘기했는데요.
예.
결과적으로는 그 불출마 하시는 게 아닌지.
아, 불출마 그 아주 제일 좋네요.
예. 예. 어, 제일 좋
제일 좋죠. 수도권 간 떨어지면 또 그것도 예.
<laughs> 아니, 그런 지금 뭐 취재 결과는 사방에서 그렇게 많이 건의하고 음.
예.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그런데 이제 사실 유상범 대변인은 어떻게 보면 그 측근 중에 한 사람이시잖아요. 음. 근데 보통 자기가 모시고 있는 대표에 대해서 그 거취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기는 좀 어려워요. 음. 근데 이제 그 정도 수준에서 얘기를 했다는 건 그래도 음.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공유가 됐으니까 음. 그 얘기하신 게 아닌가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 취재한 거하고 그게 맞아 떨어지니까 음. 결국 불출마로 가닥을 잡은 것은 아닌지라는 음. 생각이 듭니다.
아, 그건 이게 제가 보기 잘한 결단이고요. 지금 이게 요즘 여론조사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 지지가 쑥쑥 올라갑니다. 물론 이게 저희가 방심하거나 이거 가지고 또 이게 뭐 자만하거나 이건 안 되지만 냉정하게 수치만 저희가 객관적으로 보면 여론조사에서 모든 여론조사의 추세가요, 조금씩 올라가고 있거든요. 제가 옛날에 그 강서구 민주당이 승리할 때요, 이게 바로 너 이제 그 성자의 저주가 벌어질 거다. 너가 가게 십칠 퍼센트 이기면 교만해져 가지고 막 이백 석 발언 이탄희도 그러고 조국이 정동영이까지 이백 석 하면서 이렇게 오만방자하잖아요. 이런 게 성자의 저주가 일어날 거다 민주당한테 이랬고, 국민의힘은 이제 낮은 자세로 인요한 위원장 와서 지금 이게 혁신하면서 지지율이 좀 반등하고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혹시 이게 뭐 이런 상황 내년 내년 총선 전망까지 해서 마지막으로 이게 한 말씀 종합적으로 해주시죠.
지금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하시는 모든 행보가 일단 국민 눈높이에서 봤을 때 그 박수 받을 만한 일이다. 근데 이제 거기에는 대통령의 뜻이 있을 거라고 우리 국민들께서 보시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지금 아무도 저항을 안 하잖아요. 다 영남, 뭐 그다음에 그 측근 그룹, 그 불출마 내지는 험지에 나가세요라고 인요한 위원장이 계속 얘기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저항하는 움직임이 없잖아요. 결국 그게 대통령의 뜻이 뒤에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사람들이 다 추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대통령의 지지율을 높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국민 눈높이에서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저런 방법은 맞는 거죠. 이제 그게 어떻게 실행이 되느냐의 문제인 거지. 그래서 일단은 지지율이 높은 걸로 박수받고 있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시간이 지나면 뭐냐면 화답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 화답의 속도라든가, 그다음에 화답의 양이요. 그다음에 화답의 질, 이런 게 이제 국민들께서 그 다음 단계를 보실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그거에 미치지 못하면 또 지지율은 답보 상태가 되지 않을까. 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좀 조심스러운 분석이긴 하지만 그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하는 걸 보면 내년 총선이 얼마나 중요한지, 국가를 위해서, 윤석열 정부를 위해서, 그 다음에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거를 이미 용산도 깨닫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제 다 모든 걸 깨닫고 있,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행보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네, 그래서 우리도 정말 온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laughs> 내년에 이겨야 되는데, 저는 우리 당원들과 보수, 나라를 사랑하시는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참으셔야 돼요. 뭐래도 참아야 돼. 왜? 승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길 것인가를 생각하면 답이 나와요. 그냥 기분 나쁜 거 이거는 조금 잠시 다 내려놔야 돼요. 이길 수 있는 전략. 서 변호사님도 저한테 동의하시죠?
예.
예. 무조건 이길 수 있는 전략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기고 나서 그 다음에 정리해야 되는 거지.
제가 이게 이준석처럼 영어로 하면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이, 이준석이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네.
동의를 하고요. 저는 이제 그 어제 그 박근혜 대통령하고 네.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정직한 지도자입니다. 두 분이 가장 거짓말 많이 하는 게 문재인하고 이재명이고요. 입만 열면 완전히 주둥이만 달아서 그러니까 저는 어제 그 따뜻하게 만났어요.
아, 그 비교 대상이 안 됩니다. 비교. 네.
만나서 이게 마중을 현관문까지 나왔잖아요. 그렇게 머리까지 손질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두 분의 그 누나, 동생, 누나 같다, 형제 같다 이랬잖아요. 이 두 분의 진정한 역사적 화해에서 우리의 그 보수의 미래, 저는 희망을 보고요. 뭐 우리 오늘 의원님 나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 지금 이게 목동이죠?
네, 양천갑.
양천. 그 잠깐 한 십 초만 홍보하시죠.
<laughs> 그 목동은 지금 양천갑은 사실은 이제 목동 아파트 단지 이제 재건축 음. 그게 이제 가장 핵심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왜 우리는 강남 서초처럼 격자무늬 지하철이 없냐 막 이거예요. 음. <laughs> 근데 제가 내년에 되면 이제 삼선이에요.
예.
그러면 다 아시겠지만 짜장면도 삼선, 짬뽕도 삼선, <laughs> 사실 국회의원도 삼선이 최고잖아요.
<laughs>
상임위원장을 하니까. 그러면 제가 이제 국토위에 가서 사실은 이 양천의 그 발전을 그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오늘 이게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